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모아바의 김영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제가 이제 회로 이론에 관련된 벼락치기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회로 이론을 가지고 벼락치기 하려다 보니까 상당히 좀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회로는 거의가 계산 문제고 단답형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요번에 열두 개 대 테마로 좀 구성을 해봤는데요. 요번에는 여러분들이 계산보다는, 그죠? 왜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었던 공식들, 이론들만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으로 한번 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두 개 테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테마입니다. 우리 전기 기초이론 한번 살펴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옴의 법칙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 옴의 법칙을 묻지는 않아요. 하지만 옴의 법칙을 알아야만 여러분 좀 기억하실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 식을 제가 수업하다가 식을 설명드릴 때 이거 옴의 법칙하고 비교하시면 굳이 다를 거 없이 V는 아이알 요거 하나로 다 해결되는 부분이 많았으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 할 때 제가 뭐 이거 뭐 과학을 전공하신 분들, 전기를 완전 순수하게 막 깊이 깊이 전공하신 분들은 V는 아이알 이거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이거 하면서 막 웃는데, 아유 뭐 싫으면 어때? 우리는 합격하기 위한, 그쵸? 중간 과정일 뿐입니다. 그래서 V는 아이알에서 V는 I 곱하기 R이고 I는 R분의 V, R은 I분의 V로 기억하시면 좀 더 공식이 좀 쉬워질 수 있겠죠. T 공식, T 공식인데 T는 그냥 T자처럼 생겼으니까 가는 거고요. 자, 두 번째 키르히호프의 법칙입니다. 전류 법칙이 있고요. 전압 법칙이 있어요. 자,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회로 내 임의의 접속적을 기준으로 들어오는 전류의 양과 나가는 전류의 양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대수의 합은 영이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수합은 영이라는 게 뭔 얘기냐면 이런 거죠. 자, 한 점점에서부터 전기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들어왔다가 어떻게 이렇게 나가. 그럼 여기가 아이 원, 여기가 아이 투, 여기가 아이 쓰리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아이 원부터 아이 오까지, 아이 파이브까지 합은 다 합은 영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대수합이라는 얘기인데 들어오니까 얘는 플러스로 보는 거고요. 얘도 플러스로 보는 거고 얘도 플러스로 보는 거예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로 본다는 얘기야. 나가는 거는. 그래서 얘는 양수고 음수이기 때문에 합이 영이란 얘기는 이걸 다 더한 놈하고 나가는 놈을 다 더한 건 어떻다? 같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자, 전압법칙입니다. 폐회로에서 기전력의 합은 저항에 의한 뭐 전압 강하라는 거죠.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전압 강하라는 얘기는 손실 생각하시면 편하죠. 그렇죠? 손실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자, 세 번째 휘스톤 브릿지예요. 자, 휘스톤 브릿지는 평형 조건이 있습니다. 자, 평형 조건에 있어서 이게 만약 평형하다는 걸 알게 된다면 우리 뭐 할 거? 이거 없다고 생각하고 계산하시면 돼요. 그냥 병렬 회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조건이 뭡니까? 마주보는 요놈하고 요놈에 대한 곱과 요놈하고 요놈에 대한 곱이 같다면 우리는 브릿지 평형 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알 원하고 곱하기 알 포죠. 마주보는 거 알 투 곱하기 알 쓰리.
이렇게 같다면 우리는 검류계에 흐르는 전류가 영인 놈이라는 얘기는 똑같다는 거죠. 그럼 우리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회로를 뭘로 만들면 돼요? 이렇게 병렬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계산하시면 되겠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렇죠? 여기가 알 원, 여기는 뭐 알 쓰리, 여기는 알 투, 알 포 이렇게 병렬 회로 조건으로 그냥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게 우리 평형 조건, 브릿지 스톤 브릿지된 평형 조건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세 개 한번 담고 시작을 해봤습니다.